안녕하세요. 이 비디오에서는 TCL Sweeva 육십오백에서 방해 금지 모드를 활성화하거나 비활성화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. 방해 금지 모드를 설정하면 로봇이 집을 청소하고 있는 중에 배터리 방전 시 충전기 베이스로 돌아가게 되면 청소를 재개하겠지만 설정한 방해 금지 시간에 발생하면 재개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설정하려면 오른쪽 상단의 점 세 개 클릭 후 방해 금지 모드로 가세요. 예, 보통은 청소를 재개하지만 방해 금지 시간에 발생하면 설정한 대로 재개하지 않아요. 이 경우 청소는 자동으로 중단되고 사용자가 수동으로 재개할 때까지 대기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설정하려면 오른쪽 상단에 세 개의 점을 클릭한 다음 방해 금지 모드로 가세요. 이제 방해 금지 모드를 활성화하고 시작 및 종료 시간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이건 당신이 자고 있을 때 로봇이 임의로 청소를 재개하지 않기를 원할 때 유용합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 당신의 뭐 수면 시간을 설정하고 저장을 클릭하면 그 시간 동안은 청소를 재개하지 않을 거예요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하는 거 잊지 마세요. 다음에 만나요.